안녕하세요, DEvSIGNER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nesting 시간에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추가적인 내용은 이 nesting, Sass의 nesting이라는 이 기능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팁이자 주의할 내용인 것인데요. 자, 이번 시간은 뭐 크게 특별하게 큰 코드 소스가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Sass 마이스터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ass 마이스터에 지난 시간에 했던 BEM, CSS의 BEM 구조 방식으로 <clears throat> 자, HTML 소스가 이 상태였죠. 이 부분. 그래서 그 블럭, 그 독립적인 블럭 요소 이 부분이고, 그 하위 요소, 그러니까 타이틀인데 이 텍스트 박스라는 이 아이의 전용 타이틀이라고 해서 underscore underscore, 그리고 이 타이틀에 수정자가 붙었을 때, 그리고 그 하위 content 부분, 그래서 그 content라는 요거의 하위에 이제 내용에 해당하는 이 DESC라고 이렇게 했었고요. 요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그냥 이렇게 해도 뭐한테 융통성 있게 이름을 붙이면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이 구조 그대로 이 단계 단계별로 그대로 이렇게 일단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버튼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BEM 구조로 이렇게 CSS 클래스 이름을 붙였을 때, 자, 이 구조를 지난 시간에 그 Sass의 nesting으로 짜보면은 텍스트 박스라는 클래스가 있고, 폰트 사이즈가 24 픽셀, 여기 오른쪽에 나오죠. 클래스 컴파일된 내용이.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요 타이틀 요 부분은 자, 이거 밑에 뭐 이렇게 해서 어떤 CSS 속성들하고 필요한 것들이 들어가겠죠. 간단하게 폰트 사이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20픽셀. 이거는 위에 거는 폰트 사이즈가 아니고 뭐 border 1픽셀 solid 이렇게만 해놓고요. 자, 이 하위 타이틀 그럼 꺽쇠해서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된다고 했죠. 요거 밑에 요거 해서 이렇게 컴파일이 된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ampersand, 지금 저는 여기 ampersand가 생략됐다고 했죠. 이 ampersand는 이 ampersand에 해당 블럭, 요 블럭, 이 ampersand가 해당하는 블럭의 선택자, 그리고 그 상위 포함 관계를 포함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얘는 지금 제일 상위에 있기 때문에 얘를 포함하는 그 윗단계가 없기 때문에 ampersand는 말 그대로 이 아이 자체를 가리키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을 해서 자, ampersand 밑에 ampersand, 자, 여기서도 ampersand도 그냥 이 아이죠. 그래서 요렇게 요거 대신에 대시 대시 underscore underscore title. 자, 요거는 구분을 위해서 숫자를 살짝 바꾸겠습니다. 자, 여기 점이 빠졌네요. 자, 점. 자, 요렇게 결국 요 부분, 요 부분, 자, 요 부분, 요 부분이 같죠? 왜냐면 ampersand가 이 위에 얘를 가리키니까. 자, 그래서 요 부분, 이 부분, 이 둘의 차이가 아니고 같은 건데, 이 ampersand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가 아니고. 그래서 이 CSS BEM 구조에 맞게 결국 이 타이틀이란 애가 그 상위 이 블럭 요소에 포함이 전용 타이틀, 그러니까 포함된 전용 타이틀이라는 결속 관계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도 당연히 되지만, 근데 이렇게 하면은 ampersand가 어차피 얘니까 얘의 번역이 떴는데, 자, 이 위에 이 ampersand가 얘니까 얘의 결속된 타이틀이다 라고 해서 ampersand underscore underscore title 이렇게 하면은 그 결속의 의미가 더 강하게 보이니까요. 자, 이건 어쨌거나 활용 팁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요 content 얘도 마찬가지죠. Content 얘도 어차피 이거 바로 밑에 이 content니까 이렇게 하고, 뭐 일단 아무 값이나 한번 줘볼게요. Background blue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도 점이 빠졌네요. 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도 위에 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요 점 text box 요게 어차피 ampersand로 얘를 가리키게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뭐 얘를 blue가 아니고 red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똑같죠. 자, 컴파일된 결과는 똑같고, 근데 이 Sass 코드 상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해도 되지만 ampersand ampersand에서 이렇게 더 결속력 있게 보이도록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제 주의할 점을 한 가지 말씀을 또 드리면은, 자, 그러면 요 안에서 이 위에 걸로 일단 해볼게요. 자, 요 위에 걸로 이 red, 이 수정자에 대한 스타일 클래스를 만들 때 요거 안에서 ampersand dash dash red 이렇게 하면 color red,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이렇게 컴파일이 됐습니다. 자, text box title red 바로 밑에, 그죠? 왜냐면은 여기서의 ampersand는 이 ampersand를 포함한 블럭, 이 블럭의 선택자 얘를 가리키고 결국 얘의 포함 관계 얘. 그럼 요 ampersand 자리에 또 얘가 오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이 ampersand 얘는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그죠? 마찬가지로 이거를 여기 밑에다가 넣어도 자, 여기 똑같죠. 그래서 점 text box 바로 밑에 ei, 이렇게 해서 구조상 맞죠, 의미가. 텍스트 박스 바로 밑에 요 텍스트 박스 바로 밑에 ei, 그죠? 그런데 요 DESC 요거를 볼게요. 자, DESC 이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BEM 구조로 해서 이 content 하위에 DESC 이런 식으로 지금 이름을 줬죠. 그러면 이거 밑에 ampersand 하위에 DESC 이렇게 주고 뭐 font size 20픽셀 이렇게 주면은 자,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나오죠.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부분. 자, 여기서의 ampersand도 결국 이 ampersand가 포함하는 블럭, 이 ampersand가 포함 그 해당하는 블럭, 그러니까 얘죠. 그것의 선택자 요소 얘잖아요. 그래서 요 ampersand 자리에 지금 요렇게 된 거죠, ampersand가. 거기다가 underscore underscore DESC를 붙였죠. 여기에.
자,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 텍스트 박스 바로 밑에 text box content DESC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텍스트 박스 바로 밑에는 text box content가 있고 그 바로 밑에 DESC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 ampersand의 자리에서의 그 뿌려질 값을 봤을 때 지금 잘못된 거죠. 이 ampersand의 구조상 얘는 얘를 가리키고 얘의 포함 관계대로 봤을 때 이 ampersand가 결국 얘니까 결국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렇게 돼버리니까. 자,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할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ampersand 그대로 이 얘가 이 ampersand가 결국 어떻게 값을 뿌릴 거냐, 그것을 활용해서 이렇게 이 BEM 구조대로 이름을 붙일 수가 있는데 결국 이 첫 번째 단계에서의 ampersand는 결국 얘만 갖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됐던 거죠. 얘를 얘를 이렇게. 근데 이 두 번째 단계에 들어가 버리니까 이 ampersand는 결국 얘를 가리키잖아요. 이렇게 요 content 여기까지 거기에다가 DESC만 붙여버린 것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그럼 만약에 여기 ampersand 꺾쇠괄호 이렇게 해버리면은 자, 이 ampersand가 결국에는 얘잖아요. 그래서 또 여기 ampersand도 마찬가지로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랑 똑같죠. 요 부분 그리고 여기도 요 부분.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요 꺾쇠 괄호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ampersand, 여기 ampersand. 자, 꺾쇠 괄호 요거 중심으로 해서 여기 ampersand, 여기 ampersand. 자, 이렇게 해서 두 단계, 그러니까 두 번째 단계 그리고 그 하위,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 아래 단계로 내려갈수록은 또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가 어렵죠. 이제 이것처럼. 네.
자, 이 ampersand가 오롯이 갖고 있는 결국 뿌려질 값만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의 ampersand가 뿌려질 값은 얘고, 그리고 꺽쇠 괄호 ampersand DESC 했으니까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 요 꺽쇠 괄호가 되죠. 여기 꺽쇠 괄호 기준으로 여기 ampersand는 얘가 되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구조가 안 맞잖아요, 이 컴파일된 결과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단계 밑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기는 어렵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그냥 요거 content 부분을 뺐고, 뭐 안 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 두 단계 밑에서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을 자, 여기다가 놓고 이걸 빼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맞죠, 결과가. 자, 텍스트 박스 그냥 밑에, 바로 직계가 아니고 그냥 밑에 DESC 요게 되니까 text box text box underscore underscore DESC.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content를 빼야 되네요. 이렇게 이름을 줘버리면은 네. 자, 텍스트 박스 밑에 여기 ampersand 그냥 빼고 ampersand 이렇게, 자, 요 ampersand 밑에 요 ampersand 밑에 얘 underscore DESC. 자, 이렇게 돼버리니까요. 자, 요 들여쓰기 맞추고 자, text box underscore DESC 이렇게, 아니면 텍스트 박스 아까대로 요 content 밑에 DESC 이렇게 하려면은 여기도 content 뭐 이렇게 줘야 되겠죠. 그래야 이게 결과가 지금 맞잖아요. 그냥 텍스트 박스 밑에 얘, 자, 이 텍스트 박스 밑에 이 아이 직계로 하면은 이거 박스 밑에 텍스트 박스 밑에 text box content가 직계 자식이잖아요. 그래서 직계로 하면 안 되죠. 얘가 직계가 되면 안 되죠. 그 직계에 또 그거의 자식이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ampersand가 결국 뿌려질 결과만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ampersand가 이 뿌려질, 컴파일 돼서 뿌려질 값을 생각해서 그 뒤에 이렇게 이거 ampersand랑 연결해서 이렇게 값을 뿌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전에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게 이제 두 단계 이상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 ampersand가 갖고 있는 구조가 복잡해지니까 ampersand 플러스 ampersand 이렇게 해버리니까 background 샵 FFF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이 ampersand ampersand 이 구조가 이렇게 복잡해져 버리죠. 이 ampersand랑 이 ampersand랑, 그죠? 그래서 두 단계 밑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기가 구조상 복잡하니까 첫 번째 단계 정도로 해서 이렇게 ampersand를 활용해서 그 클래스 이름을 줄 수도 있다. 네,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참고를 해 주시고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활용하시는데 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